고장난 차 여파로 막히고요. 서해안고속도로 서울 방향으로 매송에서 용담터널까지 일직에서 금천 쪽으로 밀립니다. 케이비에스 교통정보센터였습니다. 이어서 라디오 정보센터 연결해서 이 시각 주요 뉴스 듣겠습니다.
자율적 재택관리 체계가 시행되며 방역패스, 거리두기, 큐알 인증 역시 완화돼야 하는 것 아니냐는 지적에 대해 정부는 유행 상황 등을 바탕으로 종합적으로 검토해 신중하게 논의하고 발표하도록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정부가 최근 코로나십구 재택치료자의 전화 상담과 관련한 지침을 여러 차례 변경한 데 대해 사과하면서 하루에 두 번 이상이라도 무료로 상담을 받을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교육부는 유치원생과 초등학생 삼백삼십만 명에게 신속 항원검사 키트를 우선 배포하는 방안을 시도교육청과 협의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학생 한 명당 일주일에 두 개씩 오 주분 총 삼천삼백만 개가량 지원하는 것을 목표로 재원 확보 등의 구체적인 실행 계획이 논의되고 있습니다. 전국 선별진료소 임시선별검사소에서 신속항원 검사를 통해 양성으로 나온 사람들의 최종 확진 판정률이 칠십 점 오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신속항원검사 양성자 열 명 중 일곱 명이 실제 확진자로 판명된 겁니다. 미국 뉴욕 경찰은 주 유엔 한국 대표부 소속 외교관이 무지막 폭행을 당한 사건에 대해 신속하고 철저한 수사를 진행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오십 대 외교관 A씨는 현지 시간 구 일 저녁 뉴욕 컨닝타워 인근에서 택시를 잡으려고 기다리는 사이 신원 불명의 한 남성으로부터 폭행을 당했습니다. 고속도로 교통사고 사망자 열 명 중 세 명은 안전띠를 착용하지 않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국도로공사는 안전띠를 매지 않으면 사고가 났을 때 차량 밖으로 튕겨나가거나 차량 내부 또는 동승자와 부딪혀 사망에 이르는 등 중상을 입을 가능성이 최대 아홉 배 커진다고 밝혔습니다. 남자친구와 다툰 뒤 홧김에 자기 집에 불을 지른 여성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서울 강동경찰서는 방화 혐의로 사십 대 여성 A씨를 긴급 체포했다고 밝혔습니다. 불은 한 시간 이십여 분 만에 꺼졌고 아파트 주민 다섯 명이 연기를 마셔 인근 병원에서 치료를 받았습니다. 지금까지 라디오 정보센터 조진주였습니다.
부산, 창원, 대구, 광주, 전주, 대전, 청주, 춘천, 제주, 울산, 진주, 안동, 포항, 목포, 순천, 충주, 강릉, 원주.
케이비에스 일 라디오, 라디오 전국 일주.
편의점 오천 원 모바일 교환권 달린 퀴즈 풀고 있습니다. 졸업식은요, 이것을 벗는 날이기도 하죠. 어, 풀목인 이것의 하얀 옷깃은 학창시절 자부심이기도 했고요. 또 소지와 이것은 학교의 얼굴이기도 했습니다. 학교에서 학생들이 입도록 정한 옷, 이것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두 글자고요. 초성은 기역, 비읍입니다. 정답과 함께 이것에 얽힌 추억, 그리고 졸업식에 얽힌 추억과 사연들을 나눠주세요. 코로나십구로 비대면 졸업, 그리고 학부모 출입금지 졸업식이 좀 일상화됐죠. 어, 저희 땐 그 송사 답사에 뭐 눈물도 흘리고 선생님 친구들과 부둥켜 안기도 하고요. 그 무섭던 선생님도 어, 왠지 좀 아쉽더라고요. 헤어지기가. 그런 졸업식도 생각해서 힘들어졌다고 합니다. 여러분의 졸업식은 어떠셨나요? 어, 택시기사입니다. 항상 즐겁게 잘 듣고 있습니다. 아, 저 방금 택시 타고 왔는데 사이오님. 검은 옷에요. 검은 모자에 흰 밀가루가 어, 요런 모습들이 예전에는 많이 있었어요. 범벅된 오래된 고등학교 졸업식 생각납니다. 그 친구들 그립습니다. 굉장히 친해야 또 할 수 있기도 해요. 이삼일오 님. 검은색의 하얀 옷깃 다리미로 다려서 엄마 대신에 제가 직접 세탁해서 입고 다녔어요. 단발머리로 사공오칠 님. 엄마가 해준 분도 계시고 아닌 분도 계셨을 거예요. 음, 대전에서는요. 여학교에서 바지를 입는 학교가 두 곳이었는데 그것만으로도 자부심이 있었습니다. 구일삼삼 님. 어, 바지 입는 학교들도 있었다고 했어요. 치마를 많이 입고는 했죠. 저도 치마였는데 치마 길이로 또 막 학교 막 저, 접어 입었거든요. 그럼 선생님이 혼내고 막 그랬어요. 너무 짧고 막 그러면은. 근데 그것도 자기 개성인데요. 그쵸? 음. 여학생 교복 흰 옷깃에 풀을 빳빳하게 먹여가지고 다림질을 깔끔히 한 하얀색 옷깃 교복을 입어야 단정한 학생으로 보였어요. 이것도 성격 나름이더라고요. 근데 그 학교마다 어, 사오이일 님 조금 스타일이 달랐던 것 같아요. 그쵸? 이렇게 어떤 스타일로 이렇게 보여야 예쁜지. 근데 이제 가장 학생다운 것이 예쁘다라는 분들도 계셨고, 어떻게든 개성이 드러나야 돼요. 제 친구는 막 어떻게든 그거를 좀 해가지고 하여튼 참 그 다웠어요. 그 모습의 친구들. 발명답기도 했고. 아, 보고 싶어져요. 중학교 때 친구들도 고등학교 때 친구들도. 여러분들 이렇게 사연 보내주시면 됩니다. 편의점 오천 원 모바일 교환권 남아있습니다. 짧은 글 오십 원, 긴 글 백 원이 드는 휴대전화 유료 문자 구칠삼공 무료인 케이비에스 콩 게시판으로 보내주십시오. 자, 이제 지역국 연결해 보겠습니다. 포항으로 가볼게요. 서유리 리포터.
네, 안녕하세요. 포항입니다.
어, 포항 지금 날씨 어떻습니까?
네, 현재 기온 십 도로 날씨는 맑은데요. 오늘 낮 최고 기온은 구에서 십삼 도 예상됩니다. 일부 지역을 중심으로는 일교차가 십오 도가량 벌어지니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경북 동해안 전 지역은 건조주의보 발효 중으로 대기가 매우 건조합니다. 화재 사고 발생하지 않도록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미세먼지 농도와 초미세먼지 농도 모두 보통 단계로 대기질은 무난합니다. 한편 동해바다의 물결은 영 점 오에서 최고 일 점 오 미터로 계속해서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중앙 비롯한 경북 동해안의 코로나십구 지금 현황이 어떻죠?
네, 경상북도청에 따르면 오늘 영 시 기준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는 포항 삼백구십사 명, 경주 백팔십일 명, 영덕 열한 명, 울진 서른두 명이고요. 경상북도 전체 신규 확진자는 천구백이십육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현재까지 포항 지역 누적 코로나십구 확진자 수는 육천칠백여 명으로 이번 주 내로 칠천 명을 돌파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확진자가 크게 증가하면서 경주 동국대병원은 병상이 포화 상태고요. 포항세명기독병원과 성모병원도 구십 퍼센트 안팎의 높은 병상 가동률 보이고 있습니다.
자, 포항 소식 이어가 볼게요. 은근히 마음을 따뜻하게 해주는 시낭송단체를 소개해 주신다고요?
네, 요즘 감성 메말라가는 사람들이 많은데요. 작년 가을에 창립해서 다양한 활동 펼치고 있는 시낭송 단체 경북 포항 시읽는 문화에서는요, 회원들의 따뜻한 감성과 더불어 시 읽는 분위기 확산에 앞장서고 있다고 합니다. 권양호 대표의 이야기 먼저 들어보시죠.
저희는 시낭송 예술단체인데요. 사실 지난 이천이십일 년 시월에 창립이 되었습니다만 사실상은 전신인 그 포항시 낭송협회 역사가 십 년 있었기 때문에 현재 회원이 스무 명인데 열다섯 명 창립 멤버가 오랫동안 시낭송 활동을 해온 관록 있는 활동가들이에요. 어, 그리고 사단법인 실름문화라고 김윤아 낭송가가 이사장이신 단체가 있는데 거기 회원이 한 백오십 명이 있거든요. 근데 거기서 지향하는 시낭송 활동의 목표가 평생교육원이나 공공기관 등의 어떤 지역사회에 연계한 교육을 통해서 시낭송 대중화하는 게 목표고, 또 하나가 시 읽어주는 선생님, 그런 양성이나 초중고 학교 연계 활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하고 뜻이 맞아서 같이 동참하고자 경북 포항지회로 새롭게 출발하게 됐습니다. 시인이나 수필가, 사진작가, 그리고 교사, 심리상담가, 직장인, 뭐 가수, 전업주부 굉장히 다양한, 어, 분야의 분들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시낭송에 관심이 있는 분이라면 누구나 회원이 되실 수가 있고요. 효율적 운영을 위해서 저희 회칙상 그 회원의 상한선은 지금 삼십 명으로 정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결혼이 되면 충원하는 하는 방식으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시와 시낭송을 사랑하는 공통 분모가 저희들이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화합도 잘 되고 그 따뜻함을 느낄 수 있는 단체라는 자부심이 있습니다.
그동안 시낭송을 배운 분들 많은 단체네요. 어떤 활동을 하고 있나요?
매월 둘째 주 월요일 저녁에 정기 시낭송회를 갖고요. 부설로 시낭송 아카데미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낭송예술지도사 일 급 자격을 보유하고 있는 회원들이 시낭송가 자격 과정을 열고 있는데요. 총 십 강의 교육을 이수하고 이론과 실기시험에 합격하면 시낭송가 자격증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경북 포항 시 읽는 문화의 회원들 만나서 기억에 남는 활동 물어봤습니다.
사무국장을 맡고 있는 권서연입니다. 저는 친구가 오월선부터 시낭송을 해왔었어요. 그래서 우연찮은 기회에 그냥 손잡고 따라와서 있다 보니까 지금 현재 이 자리에 눌러앉게 되었습니다. 많은 활동이 있지만 그중에서 저는 시가 있는 야한 향교라는 행사가 있습니다. 이거는 그 사단법인 한국녹색예술교육원에서 주관을 하는데, 여기서 말하는 야가 밤 야자를 써요. 그러니까 시가 있는 밤에 향교에서 하는 행사인데, 코로나가 오면서 행사가 많이 주춤주춤했었어요. 그래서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 시월에 이제 잠시 코로나가 주춤할 때, 어, 다시 개최가 되어서 저희 회원들하고 함께하게 돼서 정말 기뻤고 감사했습니다.
저는 김지영입니다. 십구 년도에 협회에 가입을 했고요. 지난달 이십팔 일 경상북도 교육청 문화원에서 열린 경북학교예술교육축제인 천인음악제 시낭송으로 참여한 것이 가장 예, 기억에 남습니다. 교육감님과 교사, 학부모, 학생 이렇게 네 명이 차평역에서와 희망가 두 편의 시를 같이 합송을 했거든요. 제가 이제 교사로서 참여하고 학생은 이제 제가 지도하는 우리 학교 학생 참여하고 그렇게 해서 이제 부모님과 교육감님 이렇게 오케스트라 연주에 맞춰서 시낭송을 하는데 가슴이 막 벅차오르는 느낌을 받아서 되게 인상에 남았습니다.
어, 창립 후에 삼, 사 개월 사이 정말 많은 활동을 했네요. 앞으로 어떤 활동을 할지도 기대가 돼요.
네, 저도 기대가 되는데요. 본업이 교사인 김지영 회원은 지난번에 열었을 때 학생들의 반응이 좋았던 시낭송 콘서트 올해도 열 계획이라고 하고요. 또 조만간 수화도 배워서 듣는 시낭송뿐만 아니라 보는 시낭송을 하는 게 꿈이라고 말했습니다. 회원들에게 시낭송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점을 물어보고 이어서 권양호 대표가 낭송하는 여국현 시인의 들리나요 일부를 감상하겠습니다.
시는 시인의 마음이 투영된 거죠. 그 시인의 마음과 그 시인의 마음을 읽을 수 있는 낭송가의 마음, 그리고 청자의 마음이 서로 합이 맞아야지만 울림 있는 시낭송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서 저는 사람의 마음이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해 봅니다.
저는 정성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어, 우리 음식도 엄마 정성이 들어간 음식이 가장 맛있잖아요.
그래서 시낭송을 할 때도 자기 목소리에 맞는 시를 찾고 그 시인에 대해서 탐구도 하고 자기 목소리 녹음해서 들어보고 한 편의 시를 낭송하기까지는 어떤 분은 천 번 이상 시를 낭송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하는 과정에서 많은 노력과 정성이 들어가면 듣는 사람들도